하루 한 숟가락의 들기름이 당뇨, 고지혈증, 혈관질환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정말 놀라운데요. 오늘은 우리가 너무 쉽게 지나쳤던 숨은 보약, 바로 들기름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만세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들기름의 효능, 올바른 섭취법, 주의사항, 보관법, 그리고 집에서 손쉽게 따라 할 수 있는 특급 레시피까지 한 번에 정리해 가실 수 있습니다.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그럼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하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효능은 혈관 건강 개선입니다. 들기름에는 알파리놀렌산이라는 오메가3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불포화지방산 중에서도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특히 강점이 있습니다. 혈액 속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혈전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고지혈증이나 심혈관 질환이 걱정되시는 분들께 아주 유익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 탄성이 떨어지고 혈액이 끈적해지는데 들기름 속 오메가3는 이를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실험에서 알파리놀렌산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혈중 지질 수치가 개선되는 결과도 확인된 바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두 번째 효능은 뇌 건강과 기억력 개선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뇌세포 신호 전달을 부드럽게 하고 신경세포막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들기름 속 알파리놀렌산은 체내에서 DHA와 EPA로 일부 전환되며 이는 뇌 기능 유지에 매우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이 떨어지거나 치매 위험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뇌세포의 노화가 가속되기 때문에 항염 항산화 효과가 있는 들기름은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연구에서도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한 군에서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늦춰졌다는 결과가 여러 차례 보고되었습니다. 세 번째 효능은 염증 완화입니다. 관절통, 무릎 통증, 손발 저림 같은 만성 염증성 통증은 시니어 분들께 매우 흔한 고민입니다. 들기름에 풍부한 오메가3는 염증을 만드는 물질의 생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쉽게 말해 몸속의 염증 스위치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꾸준히 드시면 관절의 뻣뻣함이 줄어들고 전신 피로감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
특히 무릎 관절염이나 어깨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께 추천할 만합니다. 네 번째 효능은 피부와 노화 방지 효과입니다. 들기름에는 비타민 E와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의 세포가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고 피부 탄력과 보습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건조해지고 잔주름이 생기는데 항산화 성분은 이러한 노화를 늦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피부 혈류 공급도 원활해져 피부톤이 맑아질 수 있습니다. 참 놀라운 부분입니다. 다섯 번째 효능은 장 건강 개선입니다. 들기름은 장을 부드럽게 하고 배변을 원활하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노년층에서는 장 기능이 약해지고 변비가 자주 발생하는데 들기름의 윤활 작용이 도움을 줍니다. 고령일수록 수분 섭취량이 줄어 대변이 굳기 쉬운데 들기름을 하루 한 숟가락 정도 섭취하면 배변 활동이 훨씬 편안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섯 번째 효능은 간의 부담을 줄이는 효과입니다. 불포화지방산은 간에서 지방이 쌓이는 것을 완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지방간을 걱정하는 분들이 많은데 과도한 포화지방 대신 불포화지방을 섭취하면 간의 지방 대사를 돕고 염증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들기름과 궁합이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두부입니다. 두부의 단백질과 들기름의 오메가3가 아주 좋은 조합입니다. 두 번째는 김과 나물류입니다. 들기름 특유의 고소함이 나물류와 만나면 흡수가 더 잘 이루어지고 맛도 훨씬 좋아집니다. 세 번째는 양배추입니다. 양배추의 식이섬유와 들기름이 만나면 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 중에서 집에서 바로 따라 할 수 있는 쉬운 레시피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레시피는 들기름 양배추 무침입니다. 재료는 삶은 양배추 한 줌, 들기름 한 스푼, 간장 반 스푼, 깨 한 스푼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삶은 양배추를 손으로 찢어 먹기 좋은 크기로 준비합니다. 여기에 간장과 들기름을 넣고 가볍게 버무립니다. 마지막에 깨를 뿌려 마무리합니다. 정말 간단하지만 몸에 좋은 한 끼 반찬이 됩니다. 저녁 식사에 부담 없이 곁들이기 좋습니다. 두 번째 레시피는 들기름 두부구이입니다. 재료는 연두부 또는 단단한 두부 한 모, 들기름 한 스푼, 소금 약간, 파 송송 썬 것 약간입니다. 두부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고 팬에 들기름을 두른 뒤 약불에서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마지막에 소금과 파를 뿌리면 아주 고소하고 담백한 두부 요리가 완성됩니다. 한 끼 식사로도 손색 없습니다. 이제 들기름 섭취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침 공복에 들기름 한 스푼을 섭취하면 장을 부드럽게 하고 배변 활동을 도와줍니다. 식사 중 또는 식사 후에는 혈관 건강 콜레스테롤 개선을 위해 드시면 더 좋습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은 한 숟가락에서 많아도 3숟가락 이내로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목적별 정리도 해드리겠습니다. 간 해독이나 담즙 분비를 돕고 싶다면 아침 공복이 좋습니다. 혈관 건강과 오메가3 보충이 목적이라면 식사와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어르신들이 기억하시기 쉽도록 다시 한번 요약하면 공복은 장간 건강, 식사 중후는 혈관 건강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입니다. 첫째, 들기름은 발연점이 낮아 높은 온도로 가열하면 산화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즉, 튀기거나 센 불에서 볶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오히려 몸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둘째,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몸에 좋다고 해서 많이 드시면 오히려 설사, 복통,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습니다. 셋째, 특정 지병이 있는 분들, 특히 혈액응고제나 항염증제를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몸에 좋은 식품도 잘못 드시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보관법과 좋은 제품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들기름은 빛과 공기, 열에 약하기 때문에 반드시 냉장 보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개봉 후에는 한 달에서 2달 이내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면 작은 용량을 구매해 자주 새로 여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색은 너무 탁하거나 오래된 냄새가 나는 제품은 피해야 합니다. 또한 생들기름은 향이 강하고 고소하며 투명한 황금빛을 띱니다. 보관 팁을 하나 드리면 들기름과 참기름을 7대3 정도로 섞으면 풍미가 좋아지고 산패도 조금 늦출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들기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간단하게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들기름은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뇌 기능과 기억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염증을 완화하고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넷째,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째, 장 건강과 배변 활동을 돕습니다. 여섯째, 간의 지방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섭취 방법은 아침 공복은 장간 건강, 식사 중후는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하루 섭취량은 1에서 3스푼 이내를 권장드립니다. 가열보다는 생으로 드시는 것이 좋고 약물 복용 중인 분들은 전문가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보관은 반드시 냉장 보관하시고 개봉 후 2달 이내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분들의 건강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